오늘은 한 가지 재주로 먹고 사는 거버 MP600을 리뷰합니다. 군용 총기 닮은 멋진 외관입니다. 한 가지 재주로 버티는 친구라면 프리피포도 빠질 수 없으나 이 친구는 중고가가 출시 당시보다 많이 떨어져 그래도 지금은 유저들 사이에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저도 써보니 지금 가격이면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무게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배터리 없어서 조금 이따 달겠습니다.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은 수출용이 아니고 미군 군수 지급품입니다. 직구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군수용은 커터가 교체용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멀티파일 영문 대신 USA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인치 단위 롤러가 있습니다. 내부 툴을 쓰려면 헤드를 빼고 꺼내야 해서 불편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나마도 좀 뻑뻑합니다. 손 다치지 않게 꺼내 써야겠습니다. 일자툴 한이 맺혔나요? 일자툴 풍년입니다. 그런데 이 파일 야스리는 좀 쓸만합니다. 뒷면은 덜 거칠고 앞면은 제법 다듬기 작업 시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은 썰의 날이 있습니다. 칼은 하나만 넣고 가위나 톱을 넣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니면 칼 하나에 민날과 썰애를 같이 넣어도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Lanyard hole을 넣어봤는데 이건 괜찮네요. 필립스 드라이버도 온전한 각 형태입니다. 많이 따갔는데 이 깜장대는 또 묻어나오네요. 그러려니 합니다. 툴바 사이의 간격이 상당합니다. 그냥 또 그러려니 합니다. 못 사용할 정도는 아니지만 이 투박함이 거버의 매력이라고 우기면 또 할 말 없습니다. 수십 년 된 제품인데 견고하고 튼튼해 보이긴 합니다. 군에 납품된다는 타이틀이 아무래도 후광 효과를 내나 봅니다. 이제 이 친구들의 장기인 one hands opening을 시연할 차례입니다. 프리피포는 찬조 출연인데 두 가지 돌리기 버전이 있습니다. MP600은 쫙 펴지는 게 이게 이 친구 제일 장점입니다. 재밌긴 합니다. 건전지 갈고 200g 초반대입니다. 키포는 조금 더 나갑니다. 외관은 참 마음에 드는데 후려치기 원터치 말고는 나머지 기능은 그닥 안습입니다. 혹시 거버 600 커버 남는 분 분양하신다면 메일 부탁드립니다. 알몸으로 구해서 집이 없습니다. 자로 사용하기엔 그렇고 애매합니다.
참 이것도 대륙산 짝퉁이 있습니다. 10,000원 정도 하는데 본품이 몇만원 하니까 짭은 피하시길 권합니다. 플라이어 원터치 말고 외관이 좀 멋있다가 장점인데 굳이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힘찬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